군산에 퍼주다 망할 것 같아서 걱정스러운 고깃집 조촌동에 있는 고마담에 왔는데 내가 주문한 건 목살과 삼겹살이 각각 이 인분씩 나오는 사인 세트랑 된장말이밥, 김치냉국수 그리고 맥주 한 개인데 뭔 뚝배기가 몇 개가 나오는지 모를 정도로 계속 나오지 뭐야. 고기는 싱싱한 생고기가 엄청 두껍게 나오는데 사장님께서 눈을 부릅뜨고 먹기 좋게 구워주시고 내가 아까 말한 뚝배기들이 줄지어 나오는데 내가 뭘 잘못 시킨 줄 알고 물어봤더니 된장찌개는 세트에 포함된 거고 떡국은 기본, 그리고 맥주를 주문해서 조개탕이 나온 거래. 난 사이드 메뉴가 오천 원대라 저렴해서 주문해본 건데 나도 음식 장사하는 사람이지만 이렇게 퍼주면 마진은 거의 포기한 거 아닌가? 나 고기 먹으러 왔다가 찌개 파티하게 생겼네. 내가 족발집 하니까 돼지고기는 잘 아는데 이 집은 고기도 상급이더라고. 이 집 된장말이밥은 꼭 시켜 먹어야 해.